왜 이렇게 열은 미소를 띄우고 있어요. 표정까지 관리하십니까? 제가 관리한다 관리됩니까? <놀람> 내가 이 자를 물은 게 아니고 최 자를 물었는데 왜이 자로 답을 해요? 위원님 여기 소리 지르는 데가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입니다. 장관이 대답이 하도 기가 막혀서 하는 얘기예요. 말씀하십시오. 내가 소리 질렀습니까 그동안? <laughs> 자주 지르셨죠. <laughs> 가볍기가 정말 깃털 같아요. 예. 일국의 장 법무부 장관은 예. 장관이 갖고 있는 권한과 책임 때문에 이 자리에 많은 다수의 여야 법사위원들의 질문 세도를 받는 겁니다. 그것을 감내하라고 장관직을 임명하는 거고요. 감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의원님 말씀을 들으 본서 했습니까? 제가 여기 의원이 훈계 들어온 것은 아니고요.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예. 나라를 생각하고 이 나라 국민을 예. 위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내가 왜 한동훈 장관께 훈계를 합니까? 개인 박봉계 아니잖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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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습니까? 반말은 하지 말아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뭐 하여 소가 반말이라고 하면 할수 없지만 좀 무겁게 답을 좀 해보세요. 예, 박범계입니다. 법원 판결문 중에 양형이에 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융기관에 합계 약 350억 원 가량의 거액이 예치되어 있는 것처럼 잔고증명서 네 장을 위조하고. 도촌동 부동산의 1차 계약금 반환을 구하는 민사소송 과정에서 민사소송에 영향을 미치기 위하여 증거로 제출하기까지 하였다. 이처럼 범행 규모, 횟수, 동기, 수법 등의 측면에서 피고인의 죄책이 무겁고 비난 가능성이 크며 죄질도 불량하다. 피고인이 주도적인 위치에서 도촌동 부동산으로 막대한 이익을 실현하는 동안 관련된 다수의 개인이나 회사가 피고인의 뜻에 따라 이용되고 소외당하는 모습을 볼수 있다. 피고인이 그동안 사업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이 사건처럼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에 경도된 나머지 법과 제도, 사람이 모두 수단화되고 경시되어 온 것은 아닌지 심히 우려스럽다. 이 양형 이유에 대해서 우리 법무부장관 아십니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듣겠습니다. 의정부지법의 최은순 여사에 대한 법정 구속을 하면서 했던 양희윤 의 대통령의 장모이시죠. 우리 영어로 미니스트리 오브 저스티스 공정정의 국가기관을 관할하는 우리 법무부 장관께서 왜 그렇게 열분 미소를 이우고 있어요. 이 점에 대해서 표정까지 혹시, 관리하십니까? 혹시 뭐 관리하는 건 제가 관리한다 관리됩니까? 그러니까 혹시 법무부 장관께서 대통령을 대신해서 한 말씀해 줄수 있습니까? 이 사안은 사법 시스템에 따라 진행된 사안이고 재판이 진행 중인 사안입니다. 지금 민주당처럼 이화영 진술을 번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법 시스템을 개입하려는 시도 이 재판 내내 전혀 없었습니다. 역시 동문서답으로 기하네요 사법 얘기하네요. 시스템 내에서 재판이 진행된 거고요. 이화영이 입 말씀을 안 물었는데 드립니다. 죄를 물었는데 이를 대답하는구만요. 좀 무겁게 좀 법무부 장관 납게 하세요. 예? 어, 그러고 있습니다. 소리 지르지 마시고요. 내가 이 자를 물은 게 아니고 최 자를 물었는데 왜이 자로 답을 해요? 위원님 여기 소리 지르는 데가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입니다. 예. 장관이 대답이 하도 기가 막혀서 하는 얘기예요. 말씀하십시오. 내가 소리 질렀습니까 그동안? <laughs> 자주 지르셨죠. <laughs> 말씀하세요 가볍기가 정말 깃털 같아요. 예. 일국의 장 법무부 장관은 예. 장관이 갖고 있는 권한과 책임 때문에 이 자리에 많은 다수의 여야 법사위원들의 질문 세도를 받는 겁니다. 그것을 감내하라고 장관직을 임명하는 거고요. 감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의원님말씀돌아보세요습니까 예. 제가 여기 의원이 훈계 들어온 것은 아니고요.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예. 나라를 생각하고 이 나라 국민을 예. 위해서 드릴 말씀입니다. 내가 왜한동훈 장관께 훈계를 합니까? 개인 박보영계 아니잖소? 예. 그렇지 않습니까? 반말은 하지 말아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뭐 하여 소가 반말이라고 반대할수 없지만 좀 무겁게 답을 좀 해보세요. 양평 고속도로 게이트 강상면 종점 안으로 변경돼서 원인은 국토부 장관이 백지화 선언했어. 왜 백지화냐니까 충격요법이다. 국민에게 충격을 줄 일이 있습니까? 나라를 생각하기 이 전에. 윤석열 정권의 법무부 장관이라면 정권 보이차원에서도 이 고속도로 게이트 장관 어떻게 생각해요? 저 국토부에서 충분히 설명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원희룡 장관의 어. 설명과 국토부 설명이 납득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위원님, 위원님 대가 앞으로 갑자기 고속도로가 바뀌면 위원님을 수사해야 되는 겁니까? 예를 들어서 위원님이 어떤 압력을 가했다는 제보라든가, 뭐 양심 선언이라든가 이런 비슷한 정도의 어떤 단서라도 있어 야 보통 수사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제가. 박범계가 그렇게 한 것이 아닌데 원희룡 장관을 물었는데 의원님을 뭐 어떻게 한다면 의원님을 수사해야 됩니까? 위원이 아니라 그러면 저희 집은 어떻습니까? 그럼 저로 예를 들게요 우리 집 앞으로 갑자기 교속 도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떤 압력을 주었다는 어떤 근거도 나온 바가 없는 상황이면 그게 게이트입니까? 나는 그렇죠. 이 나라의 이 정권의 법무부 장관이 왜이 정말 김건희 여사 처가의 29필지 무려 4만 평방미터의 변경된 강상면 종점을 기준으로 해서 5km 이내에 그 많은 필지가 있고, ESIND 공공지구 특혜와 관련해서 무려 800억대 그런 분양이익을 냈다고 하는 보도들이 하나둘씩 있고, 거기에 김건희 여사, 의장모대신 아까 최우선 여사 있고, 오빠 있고, 동생 있고. 그러한 사실을 국민들이 개탄해야 하는데, 왜 개탄해야겠어요? 윤석열 정부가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잘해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개탄해 하는데 장관이 지금 법사위원이 지금 객관적으로 묻는 질문에 경기도가 고발하고 또 누가 고발하고 그럴만한 사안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인수위 때부터 논의된 사안이라는 느낌이 들고 공공지구 특혜에서 그 당시에 여주지청이 기소를 한 안목 과장 도로과장이 현 양평군수가 취임한지 불과 일주일 만에 원포인트로 도시건설국장으로 승진하고 이 사람이 강상면 종점 변경안에 결재한 사람입니다. 이 정도 되면 인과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아그 정도 되면 인과관계가 있는 겁니까? 왜 그럼 장관은? 인과관계 없고 인과관계 없다는 얘기는 혐의가 없다는 얘기인데 아니요. 왜 그렇게 알아보지도 않고 일방적으로 아, 정부의 편을 드는 겁니까. 자, 위원, 국민의 위원님, 편을 드세요. 국민의 편을. 위원님, 위원님 아까 말씀처럼 이건 느낌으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이건 정략적 접근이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어떤 외압이 있었다는 단서라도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느낌으로 단서, 말한다고요? 단서. 위원님. 그럼 어떤 외압이 있었다는 단서가 있습니까? 내가 느낌으로 있습니까? 말하는 걸로 들립니까 지금? 그렇게 어, 들립니다. 그러면 국토위에서 많은 국회의원들과 많은 언론들이 문제제기를 하고 오늘 저 말고도 많은 법사위원들이 문제제기를 할 텐데 이런 게다 느낌적으로 지금 윤석열 정권을 비하하 해서 하는 문제제기라는 얘기입니까 지금? 의원님 어떤 그 관련해가지고 공직적인 어떤 외압이 있었다든가 어떤 그 과정에서 어떤 인과관계에 있는 뭐 단서라도 희미한 거라도 있으세요? 말씀해 보시죠. 이 사안에 대해서 알아보기나 했어요? 아니 제가 모를 거라고 그러면 왜 저한테 질문을 하십니까? 저는 보도가 나고 지금까지 아, 나온 의혹 제기된 아, 알아, 것을 근거로 한 겁니다. 제가 알아볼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29필지 최운순 김건희 일가의 땅들이 있는 곳으로 핵심은 핵심은 그 과정에 어떤 공적인 개입이 있었느냐의 문제잖아요. 공적인 개입이 있었는지 문제인데 거기 그게 증거입니까? 어떤 공적 개입이 있었다는 어떤 아니 스토리를 말씀해 보십시오. 공적인 개입이 어떤 게 있었는지에 대해서 목적 어떤 어떤 그림을 그리고 계신 거예요? 아니요. 왜 그랬는지 알아야죠. 아니 제 말씀을 들어보시죠. 충분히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흥분 안 하는데요. 어, 충분히 어떤 단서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죠. 예. 무너집니다. 자 정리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위원님 위원님 생각이시고요. 예, 위원님 생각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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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당관께서 걱정하시는 윤석열 정권이 과연 국민을 위한 정권이고 지속 가능성 있는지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해보시기를 진심으로 내가 드립니다 위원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건 제가 이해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